제가 만약에 6대를 딱 맞춘다고 하면 친구 바이크에 제가 주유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풀 주유. 출발해볼까요? 오늘 스천 사고 처음으로 솔로 발이를 갑니다. 친구 없이. 예전에 600RR 탈 때는 솔로로 많이 다니고 그랬었는데 스천 타고 나서 너무 오랜만에 타다 보니까 뭔가 혼자 타기 무서워. 지금 걱정되는 거 딱 하나입니다. 잭궁. 나 잭궁하는 순간 내가 이걸 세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. 한 번도 세워보질 않아서. 예전에 R3 탈 때는 잭궁을 몇 번 해가지고 세워본 경험이 있는데 600RR 미들급 탈 때부터 잭궁을 한 적이 없어서 미들급 이상의 바이크를 내가 세울 수 있을까? 걱정이 살짝 되긴 하는데 세울 수 있겠죠? 오늘 무사히 잘 갔다 오면 앞으로도 이제 솔로 발이를 자주 하지 않을까. 오늘 목적지는 양만장입니다. 예전에는 양만장으로 반발이 많이 가고 했었는데 스천 타고서 한 번도 반발이로 양만장을 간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현재 시간 9시 6분인데 도착 시간 9시 반. 양만장에 이 시간에 오토바이가 있나? 날씨가 되게 시원해가지고 반발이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과연 양만장에 몇 대나 있을지. 혼자 라이딩하니까 후면 카메라 조심하라고 말해줄 사람이 없네. 내비 잘 보고 가야 되겠다. 친구네 샵을 한번 들렸다 갈까? 한번 쓱 지나가 보겠습니다. 그럼 그냥 가는 걸로. 야!
시원해. 맨홀을 다 밟았어. 밤이니까 너무 속도 내지 않고 낭낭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뒤에서 어마어마한 바이크가 오는 것 같은데? 소리가 엄청납니다. 아, R1000R이구나. 아, 역시 R1000R. 소리가, 끝내줍니다, 소리.
안녕하세요.
아, 역시 R1000R. <laughs> 우와. 터널이 부서지겠는데? 아, 저는 그냥 조용히 찍어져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도 배기하고 싶다. 반대편은 가로등이 있고 여긴 가로등이 없네? 왜죠? 어우, 시커먼 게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아, 지금까지 바이크 한 대 봤습니다. 한 대. 아, 몇 대 있을까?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친구랑 속초 갈 때, 아, 그때 실패했는데, 아, 나 두 대, 너 몇 대?
네 대.
네 대? 와, 씨, 한 대도 없어. <laughs> 오늘 목요일 저녁 9시 27분, 도착하면 9시 33분인데, 평일에 저녁에 아직 시간이 조금 이른 것 같기도 하고, 아, 6대. 6대 고. 6대. 제가 만약에 6대를 딱 맞춘다고 하면 그 항상 바이크 같이 탔던 친구, R90 타는 친구 바이크에 제가 주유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풀 주유. 6대 딱 맞추면. <laughs> 아니, 근데 너무 터무니없나 숫자가? 6대 이상 있을 것 같은데? 맞추면 기쁜 마음으로 한번 주유를 한번 해주는 걸로. 보고 있나? 그리고 지금 가는 동안 바이크를 한 대밖에 못 봤고 어느 정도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. 아, 근데 너무 어렵다. 아, 뭐야 이거. 오, 지금 라이더들이 엄청 지나가시는데 지금 지나가신 분만 해도 6대 지나간 것 같은데? 아, 6대 너무 터무니없었나? 아, 훨씬 많으려나? 밤에 양만장 간 지가 진짜 오래돼가지고 감을 다 잃었어. 과연 몇 대가 있을 것인가? 아, 왠지 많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막 몇십 대 있는 거 아니야? 아니야. 많이 없을 것 같은데? 아씨. 근데 이미 굉장히 많은 바이크들이. 자, 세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일곱, 아. 우와, 잠깐만. 지금 저 스쿠터를 대수에 쳐야 되나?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이 5대거든요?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저 빼고 요 스쿠터까지 6대인데 요거를 쳐야 되나? 이거는 그냥 방치해 놓은 것 같은데? 쳐야 된다, 안 쳐야 된다. 댓글 부탁드립니다.
아씨. 주유를 하려고 했는데 불이 다 꺼져가지고 그냥 주유는 패스하고 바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들 복귀하네요. 양만장 안녕. 완전 어두워. 이게, 아니, 원래 이렇게 어두웠나? 시원해.